Hello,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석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니를 위한 영어 시간입니다. 어머니들이 영어를 어떻게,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어머니들이 어떻게 영어를 잘 좀 받아들이셔서 그동안에는 아이들, 초등학생, 중학생들과 함께 어떻게 영어를 친근하게 도움도 주고 같이 좀 더불어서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것에 대한 말씀을 드렸다면요. 이 시간부터는 바로 어머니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머니들 스스로를 위해서 어떻게 영어를 가져갈 것인가? 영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과연 어머니, 나 자신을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에 대한 고민, 걱정, 아니면은 그 뭐라 할까? 아쉬움, 이런 것들은 늘 가지고 계셨을 거예요. 아니, 어머니를 위한 영어 공부 방법이 따로 있단 말이야? 아, 따로 있다는 것보다 어머니들이기 때문에 잘하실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아, 이게 뭔가 하면요. 사람마다 그 내가 처한 상황에 맞는, 영어를 익히는 것이 옳습니다. 다시 말하면 초등학생 영어는요, 초등학생이 처한 환경에 맞는, 초등학생의 지적인 수준에 맞는 영어를 배우는 것이 맞고요. 중학생은 초등학생에서 단계가 훌쩍 뛰어서 중학생에 맞는 이야기와 중학생에 맞는 어휘와 중학생에 맞는 그 생활 속의 글과 내용으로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머니들은 어떻습니까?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어른들은 어른의 환경에 맞는 그런 어휘와 어른의 환경에 맞는 그런 글감과 그리고 문법 쓰기 이런 것들을 익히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또 두리뭉실하게 보면은 초등학생, 중학생의 입장에서 보면은 엄마가 배우고 있는 이 영어가 결국에는 아이들에게도 그대로 영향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같이 또 학습을 하셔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요즘에 뭐 중학생이라고 하면은 뭐 읽는 일감, 글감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다양해서 어떤 주제든 다 가져가서 읽고 공부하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주제 자체가 이제는 우리 어머니들이 어떻게 어휘를 공부할 것인가. 엄마를 위한 어휘예요. 좀 좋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것을 이야기해 봅니다.
내 주변의 생활을 한번 보자고요. 내 집에서 일어나는 상황, 밖에 나갔을 때 일어나는 상황, 아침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의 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어휘라고 했잖아요. 제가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드리는 말씀이, 자, 단어가 있어요. Emerge, bathroom. 연관어를 통해서, 연관성 있는 단어를 통해서 문장 공부도 하고 의미 파악을 한번 정확히 해보자. 어른답게 공부해보자. 어른답게 공부한다는 것은 학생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저렇게 하면은 좀 영어를 좀 품위 있게, 영어를 좀 점잖게, 영어를 좀 괜찮게 공부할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머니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기초이자 이게 기본이에요. 이것을 기초로 해서 우리의 영어를 확장시켜 보자는 겁니다. Emerge, bathroom. 무슨 연관관계가 있냔 말이에요. 연관성 있는 단어들을 놓고 그 단어들이 붙어서 만들어지는 문장들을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기억한 다음에 그 상황이 일상생활 속에서 그대로 벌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쯤 활용해 볼 수 있고, 이러한 의도적인 학습이 어머니들께 필요하겠다, 괜찮겠다는 겁니다. Emerge가 뭐죠? Emerge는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어휘, 문법, 쉽다 어렵다가 아니고요. 쉽다 어렵다가 아니고 내가 익숙하다 익숙하지 않다 이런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옳습니다. Emerge가 어른들에게는 기초 단어입니다. 학생들에게는 기초 단어가 아니죠. 어려운 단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 중에도 이미 책을 통해서 이미 어딘가에서 emerge를 본 적이 있고 기억하고 있다면 그 학생에게는 기초 단어입니다. 맞아요. 생소하게 느껴지는 단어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몇 번이고 봐서 익숙해진 단어는 나에게는 정말 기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떠나서 그냥 이 단어의 수준을 놓고 볼 때 어른에게는 어른의 지적 능력이 있고 어른이 접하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어른에게는 emerge 정도는 기초 단어로 들어와야 됩니다. 나타나는 겁니다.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볼까요? 모습을 드러낸다, 나타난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 뭐가 있나요? 나타나다. 나타나다. 약속 장소에 나타나다, 모습을 드러낸다고 할 때 쓰는 단어? 그렇죠. Appear. 야, 아주 좋습니다. Appear. 이 단어 당연히 생각나죠? Appear는 나타나다.
약속 장소의 모습을 드러낸다고 할 때는 show up란 단어를 많이 씁니다. Show up. 그죠? 아, in sight를 적어주셨네요. In sight는요, 시야에 들어오는 겁니다. 시야에 들어오다. 그래서 nobody is in sight라고 하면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나타나다가 아니고 in sight는 시야에 들어오다. 그래서 어른 때 보통 쓰는 거 하면은 nothing was in sight. 아무것도 내 시야에 들어오지 않았다. My baggage was in sight. 내 가방을 찾느라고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내 가방은 내 눈에 시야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렇죠. Out of sight가 생각나셨어요? In sight 많이 쓰는 단어예요. 표현 자체는, 그 표현 자체는 out of sight. 내 시야에서 멀어진 거죠. In sight는 내 시야에 들어오는 겁니다. Sight는 시야를 의미하는 거예요. 시야. 그죠? 근데 emerge는 내 모습, 그 모습이 내 눈에 확 들어온다. 모습을 드러내다, 나타나다. 그렇죠? 그러면 맞아요. Out of sight, out of mind. Sight, 내 시야에서 멀어지면은 내 마음에서, 생각에서도 멀어진다. Mind는요, heart하고는 다릅니다. Heart는 말 그대로 내 가슴이에요. 따뜻한 나의 가슴. 그죠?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고마움 이런 거 말할 때 heart고요. Mind는 생각이에요. 생각. 그러니까 out of sight, 내 시야에서 멀어지면은 out of mind, 생각에서도 멀어진다. 아주 좋은 문장 적어주셨어요. 그죠? Emerge와 bathroom을 연결시켜 봅니다. Bathroom은 뭐예요? Bathroom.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인데. 자, 우리 뭐 어머니들께서 생각하실 수 있는 모든 단어들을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Bathroom, 화장실입니다. 원래 화장실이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죠? Restroom 기억나십니까? 그렇죠? Restroom. Restroom을 휴게실로 잘못 아시면 안 됩니다. Restroom은 화장실인데 보통 bathroom은 집에서 쓰는 화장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밖에서 화장실을 찾을 때는 원래 restroom이라고 써 있는 곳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밖에서든 집 안에서든 관계없이 화장실은 bathroom이라고 쓰게 됩니다. 지금 toilet 쓰셨잖아요. Toilet도 화장실 맞습니다. 그런데 toilet을 화장실로 쓰는 것은 영국에서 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는 화장실을 주로 LOO, loo란 단어로 활용을 합니다. 화장실이라는 단어를 찾을 때는 뭐 toilet, loo, 그리고 일반적으로 미국에서 bathroom, 그렇습니다. LO 맞아요. Bathroom을 흔히 쓰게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죠. 원래 bath는 샤워잖아요. 그죠? 목욕이잖아요. 그죠? Bathroom, 목욕하는 방입니다.
기억나십니까? I was in the shower. I was taking a shower. 샤워를 하고 있었다. In the shower, take a shower. 이런 것도 연관시켜서 계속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저와 함께 여러분이 영어를 지금 계속 익혀오고 계시면서 말씀드렸던 문장들, 표현들 있죠? 이런 것들을 다 끄집어내는 겁니다. loo가 화장실이에요. 네, 다 끄집어내는 겁니다. Emerge, bathroom. 그러면 연관시켜서 어떤 말이 가능할까? 아, 그 전에 한번 확인해 볼까요? Emerge에서는요. Emerge에서는 e가 무슨 뜻일까? 접두어입니다. 이런 것도 설명 들어보실 필요가 있죠. 단어를 익힐 때 어근, 어원을 찾아서 단어를 익히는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직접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Emerge가 왜 emerge가 모습을 드러내는가라는 의미가 되는가 하면 emerge에서 e는 out입니다. Out, 바깥이에요. 바깥으로 merge, sink. Sink는 가라앉는 거죠. 바깥으로 모습을 드러낸다는 얘기입니다. 저쪽에 있다가 저쪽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다가 바깥으로 나와서 자리를 잡는다는 느낌이에요. Emerge. 그래서 모습을 드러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따라서 모습을 드러내다, 화장실 두 개의 단어입니다. 모습을 맞아요. 네, loo는 영국에서 쓰는 화장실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Loo. 화장실 가고 싶어요라고 할 때 뭐라고 쓸까요? I need to go to the bathroom. I need to go to the loo. 똑같아요. I need to go to the bathroom. 저 화장실에 좀 다녀와야 되겠는데. 그렇죠? I wanna go to the bathroom 하면은요, 어울리지 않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laughs> I want to go to the bathroom 하면은 나는 화장실에 가고 싶다는 말은 맞는데 want는요, 선택이에요. 나 가야 되는데 뭐 안 가면 말고 이거 아니잖아요. 화장실에 꼭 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럴 때는 need를 쓰는 게 맞아요. I need to go to the bathroom이에요. I want to go to the bathroom 이라고 쓰면은 어? 지금 화장실 이 안에는 없는데? 오케이, no problem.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럴 수 없잖아요. 빨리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I need to go to the bathroom. I have an emergency. 야, 이거 괜찮네요. <laughs> Emergency는 뭐예요? 긴급 사태를 말하는 거죠. I have an emergency. 지금 긴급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하고 화장실 가는 거 괜찮아요. 그런데 가장 이런 상황에서 화장실을 가네 뭐하네 이런 단어 쓰지 않고 가장 적절하게 쓰는 우리말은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이거죠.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영어로는요. Excuse me 하고 화장실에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사람이 있을 경우에 excuse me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죠. 여러 사람이 있는데 거기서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그럴 때가 있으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emerge of bathroom을 어떻게 연결하냐는 거예요. 자, 화장실을 딱 보고 있는데, 아니, 내가 뭘 하고 있는데 화장실을 문을 열고 누가 나옵니다. 그죠? 내 딸이, 내 아들이, 내 남편이, 어? 내 오빠가, 내 형이, 누군가가 화장실 문 열고 나와요. 화장실에서 나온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그죠?